저희가 그 너무 몰아갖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너무 열심히 하면 몸에 나쁩니다. 그래서 기지개 한번 피고 제 얘기 시작하도록. 양팔 올리시고요. 왼쪽 먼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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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가운데로, 반대로. 자, 뒤로 한번 갈게요. 예. 한결 낫죠? 그래서 저는 그 지난 십여 년 전에 전라북도 완주군이라고 하는 데서 지금 구미시가 앞으로 해나가려고 하는 것을 조금 앞서서 경험했던 그 사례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초등학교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냈어요. 사촌이 논을 사면 하고 괄호. 여러분들 뭐라고 쓰셔요? 배가? 그래서 초등학교 한 학생이 이렇게 썼어요. 가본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산자와 소비자, 농민과 시민이 지금까지 서로 나쁜 관계로 인식되어져 왔다. 그래서 푸드플랜이라고 하는 것은 먹거리 의사결정의 양주축인 농민과 시민이 중간을 빼고 손을 맞잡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사촌이 논을 사면 가보는 것으로 이렇게 합의를 하고 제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어, 전주 완주는 전주가 육십오만쯤 됩니다. 여기 노른자고요. 완주는 십만쯤 되는데 흰자입니다. 여러 가지 저희도 조그만 공단도 있고 현대 자동차도 있고 한데 문제는 농업이죠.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조사를 해봤더니 저희 만 가구 중에 사천 가구는 졸업하신 분들, 은퇴하신 분들이고 삼천 가구는 이제 상업농 하시는 분들, 조금 규모 있게 농사에서 브랜드화해서 기존 시장에 내는, 그러니까 나머지 삼천 농가가 이도 저도 아닌 자가소비형 농가였다. 그래서 저희가 전주 완주를 엮어서 먹거리 체계를 새로 짜는데, 좀 전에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렸던 자가소비형에 거치고 있는 삼천 농가를 엮어서 육십오만, 칠십만 시민에게 먹거리를 공급하는 사업을 해보자, 이렇게 구상을 한 겁니다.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푸드플랜, 로컬푸드라고 하는 것은 농업의 문제로 접근하면 실패합니다. 제가 십 년 경험을 하면서 정의 내리고 있는 것은 시민에게 어떤 먹거리를 먹일, 먹일 것인가의 관점에서 봐야 된다. 그러면 일반 시민이 어떤 먹거리를 먹고 있죠? 다음 세대가 뭐 어떤 먹거리를 먹고 있죠? 지엠오를 먹고 있나요? 취약계층들은 복지 예산이 자꾸 늘어나고 있는데 어떤 먹거리를 먹고 있지요? 그런데 이게 지역농업하고 연결되면 좋겠는데 지역농업은 이와 따로 국밥이 되어서 가고 있다.
이걸 연결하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저희가 십 년 전에 고민했던 게 똑같은 겁니다. 지금 시장 다 열려 있죠. 현재 이런 먹거리 체계 속에서는 시민의 밥상도 농업도 또 전주 기준으로 일 년에 일조를 빼나가더라. 그럼 지역 경제도 일자리도 어렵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돈과 일자리가 지역 안에서 맴도는 선순환되는 그런 먹거리 체계로 어떻게 가볼 것인가를 고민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국내 사례가 없으니까 전 세계 사례를 좀 뒤져봤습니다. 일본의 지산지소, 이탈리아의 슬로푸드, 미국의 공동체 지원농업, 요거는 선불금 주는 거죠. 선불금 소비자가 주고 시민들이, 농가들이 생산한 걸 주는 대로 먹는 겁니다. 그런 개념, 대도시 먹거리 정책 이런 게 왕왕 있는데 그 통일된 부분이 시민과 농민을 직접 연결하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가족농을 살리고 환경을 살리는 농업을 하고 종자와 음식 다양성을 다시 살려내고 가장 짧은 유통을 실현하더라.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어, 완주군의 고유한 농정으로 로컬 푸드라고 하는 것을 약속 프로젝트를 계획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저희 전략은 이랬습니다. 왼쪽 뒷바퀴를 보시면 중대농 경쟁시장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저희도 딸기라든지 수박이라든지 다 저런 방식으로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통시장에 내면 그게 여러 단계로 거쳐가지고 이게 지역으로 시민들에게 다시 돌아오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저희는 별도로 아까 말씀드렸던 자가소비형 가족 소농을 조직을 해서 어떻게 하자? 시민 계층별 먹거리를 공급하자. 그러면 이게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나라 농업의 가장 어려운 문제는 예측 가능이 불가능하다. 내가 무슨 품목을 지어서 얼마나 지어서 어디에 팔아야 이게 안정적인 소득을 올릴 수 있는가라고 하는 예측이 불가능한 거죠. 저희가 생각했던 것은 저 가족 소농들이 시민의 밥상에 필요한 다양한 생산을 지역에서 해서 공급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예측 가능한 수요에 부응하는 예측 가능한 생산을 선순환시킨다라고 합니다. 적어도 서로 배신을 하지 않는 이상. 그렇지 않습니까? 맛있게 짓고 환경농업적으로 짓고 그 구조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앞바퀴 뒷바퀴가 다 있어야 지역의 가족 소농도 살고 나중에 어르신들이 돌아가면 거기에 귀농귀촌자도 오고 그래서 지역사회도 유지가 되고 농업도 유지가 되는 거 아니겠느냐 이렇게 그림을 그렸죠. 이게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천구 년도에 그러면 이 문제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천 농가가 육십오만, 육십, 칠십만 시민을 먹여 살리는 프로젝트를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계획을 짜야 되겠죠. 그래서 종합계획을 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편 복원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 또 물류를 어떻게 할 거냐, 소비를 어떻게 조직할 거냐, 이렇게 계획을 짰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행정에다가, 어, 군 행정에다가 로컬푸드 팀을 만든 거죠. 그래서 이름도 발음도 어려운 로컬푸드 팀을 별도로 만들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지역의 농가들이 생산을 해요. 시민들이 먹게 됩니다. 가운데를 연결하는 연결자를 누가 할 거냐. 그래서 저희는 협동조합과 재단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농가분들이 할머니분들하고 저희가 마을 마을을 다니면서 저녁마다 작당 모의를 하는 거죠. 할머니 뭔 농사 하실 수 있어요? 옛날에 이런 농사 다 하셨잖아요. 자식이 돈은 좀 보내나요? 그러면 할머니들 글을 잘 못 쓰시니까 저희가 상담해가지고 무슨 농사를 언제 어떻게 해서 공급할 수 있겠는지를 조사를 다 하는 거죠. 그걸 갖고 전체 표를 만들고 그렇게 진행을 했다. 근데 이제 지금은 기후가 저희가 안 좋아가지고 비닐하우스가 없으면 환경 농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들이 할 수 있는 몇 평, 백 평, 오십 평 두 동 이렇게 여러 가지를 지원을 하게 되고, 어, 안심농자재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자, 소비자들하고 약속이죠. 로컬푸드든 푸드, 푸드플랜이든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농가들이 소득에 목이 말라요. 아까 그 예측 불가능성 때문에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팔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시민들은 지금 전 세계를 향해서 시장이 열려 있으니까 막 쏟아져 들어오는데 골라먹는 재미는 있어도 먼 거리를 이동하니까 거기에 수확 처리를 했을 테고 이걸 내가 믿고 먹을 수 있나 이런 양쪽의 요구가 있는 거죠. 그래서 농가가 제안을 하는 겁니다. 우리 농사지어서 팔 때도 애매하니까 우리가 당신들의 시민들의 밥상을 온전히 책임지겠어. 시민들의 입장에서 그거 좋겠어. 이게 로컬푸드다. 그게 그 계획 전반이 푸드플랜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제일 먼저 한 거 보실까요? 요게 백 평 하우스예요. 우리가 상추로 따지면 저런 백 평 하우스는 스무 개, 서른 개 있어야 시장에, 도매시장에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요 백 평 하우스 안에 저렇게 일곱 개, 여덟 가지, 여덟 개. 생산 방식이 이렇게 바뀌어야만 매일매일 수확해서 출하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노지도 마찬가지죠. 이걸 밭고랑 농사 아닙니까? 고랑고랑 농사 지어서 그때그때 출하할 수 있는 제철 먹거리를 심어서 이렇게 기획생산 체계를 갖추었다.
자, 저희가 집에서 두부나 이런 걸 다 해먹는데 밥상의 삼분의 이는 죄송하지만 가공입니다. 근데 농민들이 가공 못하게 돼 있죠. 허가 받아야죠. 식품 제조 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나눠는 먹는데 상표를 달고 이렇게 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군에서 어떻게 하자? 농민가공센터라고 하는 걸 만들어가지고 원료만 가지고 오면 제조 허가 얻어서 시민들에게 공급하게 하자. 말이 되는 얘기죠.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해왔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을 단위, 마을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콩농사를 지어요. 두부 공장을 만듭니다. 할머니 두세 분을 고용을 해요. 마을 이장이 매일 그 두부를 시민들한테 실어 나눕니다. 현재는 일곱 개, 여덟 개 정도의 두부를 생산하는 마을 기업이 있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가공을 활성화시켜왔다. 요게 가공센터죠. 농가들은 뭐가 좋습니까? 일 차 농산물 팔아서 좋고 이 일 차 농산물을 가지고 저기 가서 가공해서 팔면 부가가치가 올라가죠. 시민들은 믿을 수 있는 먹거리가 가공 분야에서도 늘어나니까 좋은 게 되겠습니다. 없는 게 없게 되는 거죠. 우유부터 계란젓빵, 떡류, 장류 이런 것들로 확대를 해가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집에서 흔하게 먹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도 지금은 시민들이 원하기 때문에 상품화한다 이렇게 보시면 드레싱, 야채 뿌려 먹는 거 대형마트 가면 막 쏟아지지 않습니까? 그걸 농가분들하고 연구해서 이것도 지역산 원료를 가지고 안에 첨가제, 방부제 이런 거 넣지 말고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저희가 한 삼백 품목이 준비되어서 지금 매장과 학교 급식에 공급이 되고 있다. 자, 그런데 다 좋은데 잔류농약이나 안전성에서 펑크가 나면 시민들하고 아까 맞잡은 손이 처음엔 느슨해지다가 나중에는 뚝 끊어지겠죠. 못 믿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군에서 별도의 팀을 만들어 가지고 안전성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고 군수 인증제를 도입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농가분들이죠. 우리가 환경농업이 이렇게 했는데 대개 삼 년에서 오 년을 경과해야 환경농업 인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사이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굶어야 되죠. 그래서 제도적으로 농가들이 어, 일반 농업에서 환경농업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환경농자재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전주 완주권에 열두 개 정도의 직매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 직매장, 숍인숍, 가게 안에 가게 이거 말고 농가들이 한 매장에 이삼백 명이 매일매일 출하할 수 있는 전용 매장은 여섯 개 정도가 있는 거고요. 거기에 학교급식, 기타 등등 다 연결해서 서울까지도 공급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총정리를 해보면 십팔 년까지 이천칠백억 정도의 매출을 올린 것 같아요. 연간 한 해에 육백억 원 정도의 지역 먹거리가 어디에서 지역 안에서 도는 구조가 만들어졌다. 그래서 삼천 명이 월 백오십을 받는. 그래서 저희가 목표를 정할 때 독거 노인 한 분이 시골에서 혼자 살아가시려면 최소 비용이 얼마나 필요할까를 따졌습니다. 그래서 물어보고 조사하고 해보니까 최소 오십만 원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인간답게 좀 살려고 하고 손주들 용돈 주고 틀니나 임플란트 해야 되니까 월 백오십까지는 소득을 올려야 되겠다 해서 삼천 농가까지는 갔고요. 이백 개 생산, 가공, 유통, 소비, 도농교류, 식농교육 이런 분야의 다양한 일자리들을 지역 청년들을 연결해서 여기 한 이백 개의 일자리가 생겨나더라라고 하는 거고요. 아까 마을기업 말씀드렸잖아요. 두부 만드는 것처럼 이런 마을기업이 삼백 개 정도로 늘어나더라 이런 말씀이고, 귀농귀촌하려면 최소 오억 정도로 들고 내려와야 됩니다. 집부터 지어야 되잖아요. 아파트에 너무 시달렸으니까 뒤에는 야산이 흐르고 앞에는 내가 흐르고 강아지가 뛰어놀고 집부터 짓는데 거기에 돈 팍팍 썼죠. 논 빌려야죠. 농기계 뭐 빌리든 사야죠. 그러면 삼억 오억 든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돈이 있는 사람들은 시골로 안 오겠죠. 그러면 한 해에 천팔백 세대가 왜 완주로 올까요? 저희 분석 결과에 의하면 투잡이 가능해서. 완잡은 뭡니까? 비닐하우스 두 동 노지 삼백 평, 오백 평을 해서 월 이백, 이백오십 벌이가 농업을 통해서 가능하더라. 또 완잡은 아까 삼백 개의 사회적 일자리에 거기에 취직을 하면 이백, 이백오십 벌이가 되더라. 그러면 좀 아끼고 살면, 자연을 누리고 그렇게 살면 사백, 사백오십 정도면 시골에서 살아갈 수 있겠더라. 그 이유 때문에 시골로 살러 오는 거죠. 저희는 이분들이 돌아가신 어른들을 채우는, 그래서 가족 소농을 재생산하고 지역사회를 유지하는 큰 힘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로 세로줄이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서로 맞물려 가면서 지역 활성화의 계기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정리를 해보면요. 가족 소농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옷은 로컬푸드 푸드플랜이라고 하는 옷은 규모가 크지 않은 데서 다양한 품목을 연중 생산을 해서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족 소농을 통해서 구미 지역 단위에서 다양한 품목이 소비자 밥상에 필요한 이 품목들이 기획 생산되는 게 먼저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밥상의 삼분의 이가 가공이니까 지역에서 생산한 좋은 원물을 가지고 첨가제, 착색제 쓰지 않은 지엠오 원료를 쓰지 않는 가공품을 만들어서 밥상에 공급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볼 게 아니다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푸드플랜, 로컬푸드라고 하는 것은 시민 밥상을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쪽으로 관점을 튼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시민들을 끊임없이 동의시키고 감동시키는 과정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신선, 안전, 안심이다. 이런 말씀이 되겠고요. 생산비를 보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농가가 농업을 계속할 수 있는 이유가 되기 때문에 시민이 이 프로젝트에 내가 동의합니다라고 하는 것은 생산비 플러스 알파를 내가 동의한다라고 하는 걸 포함한다. 이런 말씀이고요. 어, 쭉 진행을 하면서 크게 우리가 생산을 조직하고 지역의 소비를 조직해서 중간 유통은 다 빼고 이걸 직접 연결하는 이 조직의 공공성. 그래서 여기서 돈이 벌어진다고 하면 어디에 써야 됩니까? 협동조합이다. 그럼 조합원들끼리 나눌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생산비 이하로 떨어져서 어려울 경우에는 자조금을 해서 농가를 도와야 되고요. 시민에게는 나눠주기 어렵겠죠. 시민 가족분들을 어디로 초대를 합니까? 농촌으로 초대를 해서 사계절 작은 축제로 만들고 체험도 하고 그래서 서로의 관계가 진전될 수 있는 이런 데 써야 되는 거죠. 그게 공적인 조직의 공공성의 역할이다. 이런 말씀이고요. 결국에 나중에 가면 이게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오게 되고 일자리가 생겨나게 되고 이런 결과들로 이어지기 때문에 순환경제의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하다. 그런 말씀입니다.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저는 구미가 복이 좀 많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완주가 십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주 육십오만을 진입을 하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전주시에도 농가가 있어요. 니네 땅에서 파세요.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구미는 자체적으로 생산 기반과 천억 규모의 아까 말씀드렸니까 충분한 소비 규모가 있기 때문에 요걸 시 차원에서 종합적인 계획을 잘 세워서 간다고 하면 저희가 십 년 걸렸다라고 하는 것을 삼, 사 년, 최소 오 년 안에는 해결할 수 있다. 더군다나 저희는 농가들을 어디로 모시고 갔냐 하면 일본으로 모시고 갔어요. 국내에 이런 사례가 없기 때문에 비행기 태워서 농가분들 그것도 수백 명을 거기에 든 예산만 해도 크지 않습니까?
농가분들 모시고 완주로 오셔서 거기 오셔서 농가분들, 가공하시는 분들, 운영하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모든 정보와 경험들을 공유시켜 드릴 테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아, 이제는 Food from Local Food라고 하는 것은 사십이만 시민, 일반 시민, 다음 세대, 취약계층, 지역의 노동자까지 포함해서 이 시민들에게 먹을거리, 먹을거리를 우리 구미에서 생산해서 공급하는 어, 그 선두 주자로 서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